안녕하세요. 한샘 상봉점 박주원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이문아이파크자이 59B 타입에 대해서 전격 분석과 꿀팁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하나하나 전달해 드릴 테니 놓치지 말고 잘 따라오세요. 저는 아이가 둘인 4인 가구로 가정하여 설계하였고 따뜻하고 아늑한 곳에서 대화도 많이 할 수 있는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아이방은 통상적으로 많이 하는 배치보다는 방마다의 용도가 확실하게 나눠지는 배치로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그럼 한번 상봉점만의 59B 타입 모델하우스로 들어가 볼까요? 현관을 통해 집에 들어가면요, 첫 번째로 반겨주는 가구가 있죠. 그게 뭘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중문입니다. 저는 한샘의 유닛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계를 해보았는데요. 왜 슬라이딩 중문으로 했냐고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개방감과 포인트 디자인입니다. 삼연동 중문보다 도어가 크기 때문에 개방감도 있고 디자인도 더 고급스럽습니다. 두 번째, 동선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여닫이 중문으로 할 경우에 동선을 침범하기 때문에 중문은 꼭 슬라이딩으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내가 원하는 디자인과 컬러를 선택해서 나만의 스타일로 설계가 가능합니다. 심지어 금액도 합리적으로 나왔으니까 한샘 중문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중문을 지나서 집의 얼굴이라고도 하는 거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끼리 둘러앉아 대화도 많이 하고 동시에 TV 시청도 하실 수 있게 기역자 배치를 해보았는데요. 한샘의 대표적인 모듈형 소파이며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는 패브릭 소파인 포네플러스라는 제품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다양하게 분위기나 기분에 맞게 배치를 할 수 있는 게 최고의 장점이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너무 긴 소파를 두시는 것보다 길이는 3000에서 3200 사이로 배치해 주시는 게 부엌과 공간 분리도 되며 답답하지 않은 거실을 꾸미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거실장은 우드톤으로 고급스러움까지 느낄 수 있는 오브제 글라스 제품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그 옆에는 화분을 배치해서 플랜테리어 느낌을 주었고요. 마지막으로는 베이지톤의 겉커튼과 더 화사하게 보일 수 있게 화이트 속커튼으로 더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으로 거실을 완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바로 옆에 있는 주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에서는 역시 식탁을 봐야겠죠. 59B 타입에서는 식탁 배치가 중요합니다. 너무 큰 식탁을 배치하면 거실로 들어가는 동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배치한 식탁의 사이즈는 1350 사이즈인데요. 왜 이 사이즈를 배치했냐면 더 큰 사이즈로 배치하시면 현관에서 거실 쪽을 바라봤을 때 식탁이 냉장고장보다 더 튀어나와 있을 사이즈라 심미적으로 보기 싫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한샘의 디아고 스틸이라는 제품이고 제가 배치한 1350 사이즈부터 1600, 1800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운영 중이며 상판 컬러와 다리발 컬러까지 고객님 취향에 맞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깔끔한 디자인인데다가 합리적인 가격이기에 한샘 식탁 베스트셀러 식탁 중 하나입니다. 이제 부부만의 공간인 안방입니다. 아이가 둘인 집은 드레스룸을 따로 뺄 수 없기 때문에 안방에 붙박이장과 침대를 같이 배치했습니다. 안방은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내추럴한 느낌으로 꾸몄고 침대 헤드 컬러를 오크 컬러로 선택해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바로 그로브 오크라는 호텔 침대인데요. 이 침대의 핵심은 헤드 부분입니다. 왜 핵심일까요? 그로브 오크 호텔 침대의 헤드 부분은 루바 형태로 마감이 되어 있고 부드러운 오크 컬러가 포인트입니다. 대한민국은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이기에 여름은 덥고 겨울은 또 춥거든요. 루바 형태는 시각적으로 시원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오크 컬러는 따뜻한 이미지를 심어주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질리지 않고 쓰실 수 있는 침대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객님들께서도 많이 찾아주시고 구매해주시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침대의 사이즈는 K 사이즈로 배치를 했고 옆에는 호텔 침대답게 전자기기 충전과 동시에 조명의 조도를 조절할 수 있는 패널을 두어서 디자인과 활용성을 더해 주었습니다. 참고로 패널의 사이즈는 350 사이즈로 배치해야 안방문도 열리고 커튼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됩니다. 안방의 경우 제일 큰 고민점은 침대와 붙박이장이 같이 설치가 가능한지, 그리고 들어간다면 붙박이장은 여닫이로 가능할지, 마지막으로 침대 사이즈는 어떻게 해야 할지가 가장 큰 고민일 겁니다. 정확한 건 실측을 한번 해봐야겠지만 도면상으로는 슬라이딩장으로 했을 때 침대와 붙박이장 모두 설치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는 슬라이딩장으로 설계를 했고 슬라이딩장 도어는 밝은 컬러로 배치해서 침대 컬러를 더욱더 돋보이게 하였습니다. 붙박이장이 들어가는 공간의 사이즈는 약 3m 정도로 자수로는 10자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10자면 슬라이딩장으로 했었을 때 몸통이 총 3통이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슬라이딩장으로 설치해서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혹시 슬라이딩장보다 여닫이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정확한 실측 후에 침대 사이즈까지 같이 상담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사이즈 때문에 장 문이 안 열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아이방으로 가보겠습니다. 통상적으로 아이들에게 방을 하나씩 주는 경우도 있지만 성별이 같거나 나이차가 많이 나지 않으면 요즘은 공부하는 방과 침실방으로 나누어서 학습 효율도 올리고 수면의 질도 올리는 배치로 꾸며보았습니다. 옷장은 침실방에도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는 붙박이장이 있지만 그래도 턱없이 부족할 듯해서 아이방 책상을 두고 그 반대편에는 옷장을 두어 부족한 옷의 수납력을 늘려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들에게 필요한 가구들을 배치해봤지만 어떤 가구로 배치했는지가 중요하겠죠. 한샘의 자녀방 가구가 왜 인기가 많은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이번엔 잘 따라와 주세요. 지금 배치한 책상은 자녀방 신제품인 조이에스2 모션데스크입니다. 조이에스2 신제품의 기능을 설명드려야겠죠. 모션데스크는 말 그대로 데스크 높이 조절은 기본, 어떤 높이에서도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책상입니다. 조명 컨트롤러, 콘센트, USB 단자가 내장된 컨트롤 선반이 책상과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높이 조절을 해도 학습 환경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아이가 사용하는 만큼 더 튼튼하게 10만 회 내구성 테스트는 물론 KC 인증으로 안전하게 만든 제품입니다. 언제나 내 키에 딱 맞춘 책상으로 오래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한샘의 신제품! 따란! 룬소프트 호텔 침대를 소개합니다. 룬소프트 침대는요, 아이방에도 어울리는 부드럽고 따뜻한 디자인에 리모컨으로 조명 조절까지 가능한 똑똑한 침대입니다. 혹시 밤에 아이가 잠든 뒤에 천장등을 끄러 일부러 방에 다시 들어가시나요?
이젠 무선 리모컨 하나로 아이의 숙면을 방해하지 않고도 간접등을 간편하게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침대 헤드는 패브릭 위에 실리콘을 코팅한 친환경 신소재로 물과 오염에도 강해서 활동량 많은 우리 아이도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소재로 만들어진 침대입니다. 저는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 사이에 350 패널을 추가해서 벽면을 꽉 채웠는데 시공 없이도 완성도 높은 침실이 연출되었죠. 추후에 각자 방으로 침대를 옮기게 되어도 보조 패널을 제거하거나 더 추가할 수 있어서 배치 변경이 자유롭습니다. 호텔 침대 하나로 방 분위기까지 바꾸는 침대. 저는 문소프트를 아이의 첫 침대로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상봉점 박주원 매니저였습니다. 이문아이파크자이 입주민 여러분, 입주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샘 상봉점에서는 이문아이파크자이 고객님들을 위해 타입별 가구 배치 설계 및 최고의 혜택으로 입주민분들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 가구를 고민하신다면 꼭 한샘 상봉점으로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근 입주단지였던 래미안 라그란데, 장위자이 레디언트, 휘경자이 디센시아, 리버센 SK뷰 롯데캐슬까지 4개의 입주단지에서 한샘 상봉점이 압도적으로 1위를 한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